안녕하십니까, 리틀조 빅조 빅조입니다. 오늘 제가 하나 소개해드릴 상품이 있습니다. 위프라고 하는 탈취제입니다. 크기는 한 요 정도 됩니다. 성인 주먹 꽉 들어갈 정도. 하수구 역한 냄새, 화장실 암모니아 냄새, 세탁실 꿉꿉한 냄새, 옷장 묵은 내, 신발장 꼬랑내, 새집증후군, 음식 냄새, 반려동물 노인성 채취 담배 냄새 등 아무리 환기를 해도 해결되지 않는 그 냄새를 위프가 다 잡아줍니다. 이거 놓기만 하면은 삼십 분 만에 악취 냄새를 다 잡아줍니다. 뚜껑을 열면은요, 뭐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안에 요건데 이 고체입니다. 고체. 요렇게 해도 절대 떨어지지 않고요. 고체형 탈취제. 요거를 그냥 좀 냄새가 난다 싶은 그런 데다가 요렇게 딱 놔둬 놓기만 하면 됩니다. 이게 인공향으로 덮는 디퓨저 향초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이쪽에 냄새가 막 나와가지고 그 향을 없애는 그게 아니고 향 자체를 얘가 잡아주는 겁니다. 위프는 자연 유래 성분 소나무 에센스 오일을 사용해가지고 기관지가 불편하신 분도 코끝까지 상쾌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까다로운 성능 인증시험, 팔 대 중금속, 가습기 살균제 성분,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를 통과하여 아이들과 반려동물까지 포함 누구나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향이 좀 화학적인 향이 안 납니다. 뭐 인공적인 그런 향이 아니고 어 뭔가 이제 자연에서 나오는 듯한 어 이게 소나무 엑기스 냄새라고 하는데 뭐 전혀 거부감이 없고요. 은은하게 자연의 향, 은은한 자연의 향이 납니다. 요거는 위프 슬림 차량용 탈취제입니다. 본품과 동일하게 악취를 단 삼십 분 만에 구십구 퍼센트 제거하는 탈취제입니다. 슬림한 크기로 차량, 서랍, 옷장, 신발장, 작고 밀폐된 공간에 사용하기 좋습니다. 색깔은 이렇게 베이지색하고 까만색 두 개가 있고요. 이것도 이렇게 뚜껑을 열고 요 커버를 떼면요, 고형 탈취제가 들어있습니다. 절대 흐르지 않습니다. 뭐 좀 이런데 부엌 구석에, 방 안에는 침대 같은 경우에 침대 밑에나 요 집사람 옷이 많은데 옷 같은데 요 밑에도 있죠. 밑에 위프가 숨어 있습니다. 요렇게 요정처럼 숨어 있어요. 옷 놔두는 창고인데, 음, 창고 이런데 보면은 어, 그죠? 위프가 숨어 있죠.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어, 요거를 지금 계속 쓰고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제법 마-, 오래됐네요. 지금 거의 다 썼죠. 좀 많이 쓰면은 요렇게 됩니다. 그리고 이거 쓰고 나서 자동차 냄새가 진짜 싹 없어졌습니다. 원래 리틀조가 차 타고 나면은 아, 아빠 차 좀 이 새 차 냄새 난다 막 이랬는데, 요거 놔두고 나서 이제 그런 냄새가 좀 화학적인 냄새라고 하죠. 그게 싹 다 없어졌습니다. 요런 자동차 같은 경우에 세탁기에 넣고 돌릴 수가 없잖아요. 자동차를 어떻게 이 세탁기에 넣고 돌립니까? 그런 데는 이렇게 위프를 놔둬 놓으면은 요 좀 냄새가 싹 사라지니까 요런 데는 쓰기 참 좋습니다. 누적 판매 삼십만 개, 재구매율이 증명하는 위프 탈취제가 리틀조빅조 새집 이사를 축하하는 의미로 통큰 이벤트를 준비하였습니다. 리틀조빅조 구독자 할인 전용 링크로 네 개 세트 구매 시 최대 삼십이 퍼센트 추가 할인과 함께 위프 본품을 추가로 증정해드립니다. 아, 그러니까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상태에서 요거를 한 개 더 준단 말이에요. 다섯 개를 준단 말입니다. 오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까지 기간 한정으로 진행하지만 재고 소진 시 이벤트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까 어, 빨리빨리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요 위프는 저희가 참 오랫동안 애용하고 있는 진짜 좋은 제품입니다. 여러분들도 뭐 청소를 할 수 없는데 냄새가 나는 그런 곳 있잖아요. 어쩔 수 없는 곳, 그런 곳에 이렇게 위프를 한 개씩 놔둬보는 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. 집 좋네. 누구 집이고 이거? 응? 우리 집 잘 있나? 우리 집 저 내가 잔 사이에 어디 다친 데 없나? 응? 내가 저 자고 있는 사이에 뭐 돌이 날라와가 부딪히거나 새가 똥을 싸거나 뭐 그런 거 없나? 또 한 바퀴 또 딱 점검을 점검을 또 해줘야지. 나의 모든 것, 예. <laughs> 나의 전재산. 아, 잘 있었나? 어, 잘 잤나? 우리 집. 우리 집 잘 잤나? 이상 없네. 깨끗합니다. 깨끗해. 어제 비도 좀 오고. 잘 있네. 이상무. 와, 새집 앞에 이 현관에 앉아가지고 바라본 하늘이 와, 이렇게 깨끗하고 기분 좋을 줄이야. 멋있네. 어. 와, 또 오늘 뭐 날씨도 좋고 뭐. 저희 집이 남향이다 보니까 요가 딱 저 아침에 일어나면은 동쪽에서 이 햇빛이 요 쪼매난 창문으로 싹 들어옵니다. 이래. 샷다 한번 열어볼까? 샷다.
Open the shutter.
Open the shutter.
なんでそっちから？
방법용 방법용 샷다를 열면은 와, 이 새로운 세계가 이렇게 펼쳐지는 겁니다. 이렇게. 와, 진짜 좋네. 가자. 오늘은 저 리틀조와 아침 조깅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
嫌だけどね。
어? 좋잖아. 응?
寒い。
안 춥다. 오늘은 리틀조랑 아침 산보 겸 조깅. 조깅입니다. 조깅.
上下。
옷에 이사한다고 그 집사람도 저도 너무 바쁘고 좀 신경을 못 써줬어요. 애한테 좀 같이 놀고 같이 이래 해야 되는데 우리도 너무 바빠가지고 막 그래 계속 저 닌텐도 하게 하고 그 타블렛 피씨 <laughs> 그거 주고 이랬더만 아가 그 빠져가지고 지금 그 벌써 얼마나 됐노? 한 한 달 됐나? 이사 가기 전부터 해가지고 그 생활을 조금 시켜줘가지고 이제 좀 데리고 나가면서 집, 집이 조금 그래도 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좀 데리고 나가면서 운동도 좀 하고 놀기도 좀 같이 놀고 해야 됩니다. 이, 이 나이에 지금 너무 저 게임에 빠져비면은 돌아올 수가 없어요. 저도 요새 운동을 안 해가지고 아 옷에 씨, 배가 티 나와가지고 아 좀 뛰고 해야 됩니다. 아 눈부시 <laughs> 좀 뛰고 해야지. 어 좀 건강해져야죠. 예, 이제 저 집도 새 건데 새 마음 새 뜻으로 어. 새로운 생활을. 아이고 골로 가야 돼.
これ住むじゃない
어 여기로 가자. 여기로 가야 된대요. 니 근데 어떻게 아빠보다 길을 잘 알지?
の？
한번 와봤나? 어?
うん。うん。ここら辺は、あの、来たことある。
그래? 아빠 아직까지 여기가 어딘지 좀 잘 모르겠는데. 오, 요, 요 근데 길을 막아놨겠네.
うん、俺の友達ん家。
어, 요 도로가 이래 오, 오면은 자동차가 여기로 못 가네. 막아빗네. 이 본인 땅이라고 그죠?
ウォーキングだから。
아마 이 집주인분이 본인 땅이기 때문에 우리 땅 지나다니지 마라 이래가 막아비가지고 막 다른 길이 돼빗네 여기가. 어.
で、この下行ったら公園がある。
어. 와, 이봐라. 아까 아침이라 가지고 저 안개가 꼈다. 안개가. 저기 봐봐라.
あ、本当やね。
어, 하얗게 저 안개가 이봐라. 아, 요서부터는 어딘 줄 알겠다.
ここわかる？
조깅인데, 어, 워킹 아니죠? 조깅이 조깅. 어, 좀 뛰어야지. 어, 살 빼려고 나왔는데 살을 빼야지. 살을 얻어가면 안 되죠. 아, 힘들다. 걸어가자 이제. 어, <laughs> 힘들다. 걸어가자. 혼자 간다 저. 같이 가자. 옛날엔 저 아빠 못 따라잡았는데 이제 내가 못 따라잡겠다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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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이 오늘 저 아들 그거 하나 운동회 하나?
뭐 좀 잘 모르겠지만 아들 저 운동회 하는 거 한번 보고 갈까요? 우리는 <laughs> 조깅하러 왔는데 갑자기 운동회 하네. 잠깐만 보고 갑시다. 아, 근데 시작은 안 하고 시작도 나중에 한참 뒤에 하겠네. 지금 모이기야 모이겠지만. 와, 그래. 여기 애들 모였네. 와. 어, 또 온다. 한 무대기 온다.
や
어. 운동회입니까? 천군 이겨라 백군 이겨라가 아니네. 빨간색 하얀색이네. 레드팀 화이트팀이네. 야들은 근데 운동회를 주말에 하네. 니도 운동회 주말에 하더만 토요일인가 일요일인가 했다 이가.
そうよ。
평일에 안 하네. 평일에, 한국은 평일에 하는 것 같은데.
そうなの？
어. 아, 요, 여기는 저번에 요 빵집이 있었는데 원래 빵집 어 장사가 안 됐는가.
いなくなったよね。
엄청 컸거든요, 건물.
え、もうちょうどこれとこれぐらい。
근데 포크레인 와가지고 다 부숴, 다 부쉈습니다.
あ の、ちょっとちょっと。
어, 어떻게 부쉈지 이거. 대단하네. 빵집 진짜 진짜 컸습니다. 요 뒤에 있는 저 조이풀이라고 패밀리 레스토랑 있는데 저거보다 더 컸어요. 근데 이거 다 부사가 지금 요래 돼 있는데.
いや、でもさ、 大 きいっていうよりは木がありすぎたんじゃない？
아,
やきちょっと撤去した。
이거 뭐가 생길까 궁금하다. 슈퍼.
お父さんやったら何建てる？
그래, 아빠는 여기 만약에 아빠가 돈이 있다 해가지고 요 건물을 짓는다 하면은 뭘 지을까? 슈퍼가 근처에 있어요. 두 개 큰 거. 슈퍼를 또 지으면은 이 좀 경쟁이 많이 될 끼고. 뭘 지을까? 옷가게, 신발가게 그거 다 있는데 뭐가 들어올지 모르겠다. 아빠는 그냥 그 땅 팔고 어 그냥 그, 그 돈으로 일 안 하고 나이 먹을 때까지 살란다.
<laughs>
어.
そういう選択あり。
저 봐라, 저 안개 봐라, 안개. 아까는 어 햇볕이 쨍쨍 뜨가 말뜨만은 어 요거 무슨 저 지리산 꼭대기도 아니고 요가 <laughs> 산만디도 아니고, 와 갑자기 이래 날씨가 바뀔 수 있나? 이거 아까 아까 쨍쨍했다 해가 구름 있고,
見て、そこにめっちゃでっかい木ない。
와 어떻게 갑자기 이래 될 수가 있지? 어, 저 이 사람 이분 실제로 본 적이 있습니다. 저번에 운전하고 가고 있는데 그 비사, 비서분이랑 둘이 갑자기 그 뒤에서 나타나가지고 저한테 손 흔들어 주고 갔습니다.
あが、尾形凛太郎。尾形、
그 같이 손 흔들고 인사했죠.
尾形凛太郎。
잘, 잘생겼죠. 뭐 하는, 뭐 하는 사람이고 어떤 사람인지는 모릅니다. 그냥 실제로 한번 봤습니다. 연예인처럼. 요, 요 집 대단합니다. 이 진짜 부잣집. 벤츠 두 대, 집도 겁나, 겁나 좋은 집.
これい る？こ れいる？
요거 이제 이 아저씨가 이, 이 장사를 하겠지. 이 일을 하겠지.
すごくない？
어, 그러고 테슬라도 있고. 와, 찐부자. 그러고 요거 있는 거 보이 배도, 배도 있겠죠.
ボートや。
배도 있을 겁니다. 와, 진짜 사장님, 사장님. 아, 집에 왔다. 씨, 진짜 많이 걸었네. 얼마나 걸었노? 한 육천 보 정도 걸은 것 같습니다. 육천백 보 걸었네, 오늘. 저 스마트 워치도 오늘 차고 왔는데 육천백 보를 아침에 걸었네요. 빙봉.
いつピンポンした？
え？
이마, 이마.
あ、本当？
응.
掃除かけよってるね。
자, 아침 산책을 끝내고 뭐 이래저래 정리 좀 하고 세탁기도 돌리고 리틀조는 또 열심히 놀고 있고, 어, 집사람은 또 요거 어디 놔둘 거예요, 요거는?
これはあの、洗濯機の横。
아, 세탁기 옆에 아까 그 검은 거, 검은 거 치우고,
これでね、ゴムゴなんかもう、あ、いいよ、あれはあれよ。
어, 아, 그건 그대로 놔두고,
うん。これは洗剤とかを置くためのね、台。
어,
洗剤はいっぱいあるけどね。
음, 이걸 지금 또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.
いいよ。
옷에 집사람 노안이 와가지고 <laughs>
メガネがね、ちょっとこう、ちょっとこうせんとね。
어, 안 보인답니다, 이제.
こうしたら遠くは見えるけど、近くはちょっとこう、こうしないとね、
어, 어,
見えないよ。
그래. 우리는 이래 안 될 줄 알았는데, 나도 저 스무 살, 서른 살까지는
<laughs> 本当、私もっちゃう。
뭐 이런 일이 없을 줄 알았습니다.
ずっと元気と思うよ。
노안이 오거나, 예, 탈모가 오거나, 뭐 체력이 떨어지거나, 오줌발이 약해지거나, 뭐 이런 거는 생각도 안 했는데, 와, 이제 사십, 제가 올해 이제 사십네 살, 집사람 사십다섯 살인데 옵니다.
そうそう。ねえ。 いや、本当に。
어, 이제 와, 이제 뭐, 어, 몸이 왜 이러지 이런 게 아니고, 와, 이제 늙, 늙는다 그런 느낌 들어요. 이게 욕실에 들어갈 거래요. 욕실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세제랑 뭐 샴푸 이런 거 있잖아요.
毎回ここ固定して。
요거를
うん。
여기 놔둔다고 하는데 리틀조랑 둘이서 열심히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뭐 이 정도 레벨은 둘이서 해야지. 음. 이 정도는 뭐 제가 굳이 안 도와줘도 됩니다.
お、お、
저는 좀 더, 좀 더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. 역시 가족이 세 명이니까 각자, 어, 맡은 바 임무를 또 이 충실히 수행하는 게
お父さん、もう一個のドライバーして。
もう一個。
중요하죠.
もう一個。あ、ネジネジ。
밥만 먹고 아무것도 안 하면은 그죠. 그거를 한국말로 식충이라고 합니다.
押さえんとピンと飛んでくったよ。
식충이. 와, 다 만들었네. 만든 거는 지금 여기 있습니다. 여기. 요게 어디 들어갈 거냐면은 요 이제 세탁기를 옆으로 조금 옮기고요. 요 사이 틈이 있는데 요따가 이제 놔둬놓고 이런 거 있잖아요. 막 이 하이타, 세제 요런 거를 이제 저쪽에 올릴 거랍니다. 지금 뭐 우리 집은 여기 <laughs> 작업 공간이 돼가지고 지금 만들고 설치,
<laughs>
만들고 설치, 치우고 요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.
うん。よし。じゃあ次。
한 개, 한 개 또 지금 또 사가지고 또 집어넣고 있네.
うん。
근데 더 이상은 안 살 겁니다. 예, 더 이상은 이제 없어요. 요쪽에, 요쪽에 뭐 한 개 들어올란가 모르겠는데 나머, 이제 나머지는 이제 싹 진짜 가, 가능한 아무것도 안 사고 깔끔하게, 깔끔하게 할 생각입니다.
そうそう。
넓게, 넓고 깔끔하게, 심플하게, 미니멀 라이프까지는 아닌데 뭐 맥시멈 라이프가 되지 않도록 미디움 라이프, 어, 미니멀 아니고 중간, 중간 정도.
うんうんうんうん。
일단 필요한 건 어쩔 수 없으니까. 그 편리한 용품 있잖아요. 뭐 사다리 이런 거는 필요하니까. 아, 요것도 이제 선반이네.
あ、これはね、突っ張り棒、この、あの、この、신발장のね、 こう、ここ間に。
어. 아, 이것도 신발장에, 어,
だって靴ってこんな大きくないじゃん。
어, 아, 가운데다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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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
そ うそう。したら 靴がこうしたらに、二段で使えるでしょ。
음, 음, 음.
どうしようかなと。
어.
この幅この幅だよ。
절묘하게 마치, 마치 이거 만들어가지고 주문 설계한 것처럼 들어갔네요.
ねえ。すごくないこの
세탁기를 이빠이 열로 붙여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방수 테이프를 요 붙여놓고 물 안 들어가게 방수 테이프 붙여놓고, 그리고 아까 만든 건데, 와, 진짜 거의 한 오 밀리미터 오차를 두고 요거 넣는다고 우리가 좀 고생을 했지만 겨우겨우 이게 들어갔긴 들어갔습니다.
化粧品とかここに。
와, 진짜 대단하다. 그 요 이제 쫙 뭐, 뭐 같은 거 이제 놔둘 거랍니다.
これ一番、一番が残った。
어, 일본 판넬. 어, 집을 이제 다 정리했습니다. 예, 구십오 퍼센트 정리됐어요. 깨끗합니다. 이쪽도 이제 작업실하고 리틀조 방하고 아직까지 정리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. 조금 남았어요. 요 정리하고, 어, 테레비랑, 어, 요것도 이제 좀 정리해야 되고, 토끼도 여기 놔두고, 이제 요 소파 들어올 겁니다. 소파 들어오고 식탁도 하나 샀으니까 이제 들어올 거예요. 예.
うん。
어, 하여튼 막 이제 리틀조 빅조는 넓고 깨끗한 집에서, 예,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. 예.
うん。
앞으로도 좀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댓글 많이 써주시고, 어, 오늘 광고한 위프도 많이 구입해 주시고, 하여튼
うん。よくいいよね。
위프 좋다.
うん。
めっちゃいい。
하여튼 하여튼 고맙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약간 좀 영상 초반하고 중반하고 끝이 좀 타임머신을 좀 탔는데 약간 양해해 주시고 다음 주부터는 원래대로 잘 돌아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빠이빠이.
바이바이.
음.